거야?
헉, 세로로 했다. <laughs>
괜찮아.
가로로 다시 할까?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. 원스 미안. 가로로 다시 할게. 어, 됐어. 제이야, 됐어. 어두워요.
네.
예.
필터 안 써.
필터 할까? 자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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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거, 그거 위에 불, 어.
와, 나, 와, 나 얼굴만 보이는데 지금 이거 봐. 불 너무
어때? 없는 게 나은 것 같은데?
그래.
안녕.
어, 우리, 우리 지금 어디로 가는지 말해도 되죠?
네.
어차피 다 알 텐데.
아, 네. 어디 가죠?
저희는 데식스 오빠들의 콘서트 보러 갈 거예요. 그래서 지금 가는 길인데 너무 기대돼.
예. 예.
어떻게 브이앱을 빨리 켜고 싶었는데.
맞아. <laughs> 브이앱 키는 거 너무 어렵다.
어, 아니 켰는데 무슨 말 해야 되는지. 그리고 저 아까 염색하고 왔어요.
네. 근데 여기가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, 이제 곧 무대 하니까 연말 무대 있잖아요.
네. 근데, 어,
그때 잘 보일 거예요.
근데 무대 이, 이 색깔은 지금이 블랙처럼 보여요.
네.
근데 블랙이 아니에요.
어, 그럼 뭐죠?
나중에 색깔 점점 빠질 텐데 그때 보세요.
네. <laughs> 그때 볼게요.
지금 그냥 블랙처럼 보여요.
<laughs> 제이가 브이앱 너무 하고 싶다 그래가지고 지금 하는 거거든요.
댓글 뭐라고 있어?
그때 봅시다. 깜깜하대. 깜깜한.
깜깜한 우주 속 가장 반짝이는 저 그 옆에
안녕하세요.
이제
네.
이제 곧 크리스마스잖아요.
맞아요.
저는
네.
그 크리스마스 트리를 만들었어요.
어, 맞아. 잘 만들었더라, 쯔야.
네, 네. 그래서 가끔 그 주방에, 아니 주방, 거실 쪽에 혼자 밥 먹고 있을 때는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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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되게 조명 하나도 안 켜고 커튼은 다 닫고 조금만 조금만 살짝만 열어놓고 그리고 크리스마스 트리에 그거 엘이디 등 켜놓고 혼자서 그 분위기를 즐기면서 <laughs> 밥을 먹어요.
아, 어, 어. 응. 아, 그래서 커튼이 항상 쳐져 있는 거구나.
어, 그래서 어, 크리스마스 그날은 꼭 제가 만든 트리 사진을 공개할게요.
네. 그 밑에 구찌가 있거든요. 저 가끔 밤에 살짝 조금씩 깜짝깜짝 놀래요. <laughs> 진짜 있는 것 같아서.
얼굴에 트리 안에다 놓고 되게 숨어져 있는 것처럼 너무 귀여워.
<laughs> 아니, 크리스마스 트리에 진짜 구찌가 있는 것 같아요. 밑에 구찌가.
근데 제 목소리 들릴까요?
쯔이 목소리 들려요? 원스 쯔이 목소리 들려요? 아니, 그래서 그, 그, 뭐지?
응. 언니 팔 아프겠다.
어, 아, 괜찮아. 그, 뭐냐? <laughs> 제가 전기세 나갈까봐 꺼놓거든요. <laughs>
아, 어, 그래서 나도, 나도, 나, 나도 그 밥 먹을 때만 켰어.
어.
켜, 나중에 나도 다 그거 꺼.
분위기 낼 때만 키고, <laughs> 잘 때는 끄고.
다현 언니 오늘
네.
혼자 그 밥을 두 개 시켰더라.
아니, 갑자기, 갑자기 쌀국수가 먹고 싶은 거야.
그 뭐예요? 어.
근데 쌀국수만 시키면은 밥이 먹고 싶을 것 같아서 볶음밥 시켰는데 뭔가, 뭔가 쯔위도 먹을 것 같아서 제가 소고기 볶음밥을 시키려고 그랬는데, 어, 그래서 김치볶음밥을 시켰어요.
어. 그럴 줄 알았어.
일부러.
그래, 저도 많이 안 먹었어요. 한두 입, 한두 입만 먹고.
다 먹어도 되는데.
아니, 배불러가지고.
어, 뭐 먹고, 뭐 먹고 왔어요?
먹, 응, 먹었어.
뭐?
아, 바나나 하나, 딸기 열 개,
<laughs> 그래서 했어?
물 한 잔, 그리고 과자 좀 먹었어요.
너 그게 많이 먹은 거야?
어, 근데 뭔가 물, 딸기도 되게 수분이 많잖아. 그리고 물도 마셔가지고 잘 배불러요. 과자도 먹고. 그러면 안 되지만.
딸기 너무 맛있어요. 그 본부장님께서 저희 딸기 사주셨거든요. 저희 먹으라고. 진짜 너무 맛있어요. 싱싱하고 달아, 딸기가. 달아, 달아.
여러분, 검은색 토마토 먹어본 적 있어요?
검은색 토마토?
어.
토마토가 검은색이 있어요?
있어요.
어, 그래요?
그 본부장님 주신 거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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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기억난다.
그날 처음 먹었어.
썩은 토마토 아니냐?
아니에요.
<laughs> 댓글에.
아니에요. 먹어도 되는데요.
안 어둡나? 괜찮아? 어둡지 않아?
잠깐만. 진짜 이렇게 보면 나 너무 없고
어, 머리만 있는 거야.
얼굴만.
<clears throat>
뭐지?
어둡대.
이렇게 하나?
어?
그거 너무 귀신처럼.
근데 이게 뚝 떨어져서 조명이 위로.
그럼 이거는?
맞아.
이거.
뭐? 아야, 아야. 아, 이거?
응.
이거 불 좀 켤게요. 어, 티비도 켜졌다.
어, 여러분, 블랙처럼 보이죠? 블랙이 아닙니다.
색깔 빠지면 약간 보라색으로 된대요.
야! 아, 진짜.
왜요? 아, 말하면 안 돼? 아, 미안. <laughs> 아, 미안. 미리 얘기하지 그랬어.
아, 진짜.
얘기하면 안 된다고. 아, 미안하다, 쯔위야.
아, 뭐, 말했으니까 비밀 아니지, 이제.
원스 비밀이야.
아, 정말.
모른 척해. 미안하다, 쯔위야. 진짜.
모르는 척 해야 돼요. 절대. 근데 원스 못 믿겠어요.
원스 못 믿겠어요?
원스, 원스는 꼭 말하잖아요.
<laughs>
지금 염색했대. 무슨 색? 다 말할 거잖아요.
아, 미안해, 주희야.
음, <laughs> 괜찮아.
언니 비밀이야 이렇게 얘기하지. 나는 말해도 되는 줄 알았어.
나중에 색깔 빠지면 자연스럽게 아, 아, 어, 자연스럽게 아시지 않을까?
음, 아, 서프라이즈로?
여기 지금 보고 계시는 원스까지만 알 수 있어요.
음, 이제, 음, 말하면 안 돼.
이제 딱 여기까지 보고 있는 원스만 알 수 있어요. 더 이상 말하지 마요.
나도 옛날에 진짜 머리 색깔 가리려고 가발 쓰고 모자 쓰고
맞아, 데뷔 첫 때는 그랬어. 막 가려, 가려 하고.
그랬는데.
이제는 그런 게 없잖아. 우리 스케줄이 너무 보여주는 게 너무, 너무 많아서 어쩔 수 없이 다 보여줘.
이제는 그쵸. 스케줄상. 음.
언니 대식서 받을 노래 뭐가 좋아?
저 노아 노아 노아.
음, 나도 그거 좋아.
그거 아, 아외였나?
아,
제목이? 아, 왜 그냥 왜였나?
어?
아왜 나나나나나.
아, 왜?
아, 제목이 잘 기억이 안 난다. 그 노래도 좋은데. 근데 다 노래 좋아요. 선배님들 노래.
좋아, 좋아, 좋아. 틀어볼까?
미나 언니한테 무슨 선물 받았니? 어? 어떻게 알아? 미나 언니한테 선물 받은 거 어떻게 알지? 원스들이? 너 얘기했나? 미나 언니한테 선물 받았어요. 크리스마스 선물. 나 진짜 깜짝 놀랐어. 감동이야. 진짜. 나 진짜 울컥했어요. 너무 고마워서. 편지도 이렇게 조그맣게 이렇게 포스트잇으로 미나 언니가 써줬거든요. 크리스마스 잘 보내라고. 난 진짜 너무 감동이었어요.
멤버들이 어젠가?
응?
엊그저께 브이앱 하지 않았어?
네. 어, 맞아요.
말했나 봐.
나 진짜 아무것도 화장 안 했는데.
왜?
<laughs> 진짜 선크림만 발랐는데. 아, 아무것도 안 했어.
왜?
그냥, 그냥.
난 피부 좀 했고, 입술, 눈썹, 섀도우 조금,
다 했네요.
거의 아이라인이랑 마스크만 했어.
<laughs> 마스크만 했다고.
마스카라.
저희 이제 삼 분
삼 분.
아, 지금 몇 시죠? 시간이? 어, 다섯 시 시작이죠.
짧았네.
얼마나 한 거지? 한 십, 어, 십이 분.
응. 이제 거의 십 분, 십 분 후에 공연이 시작할 거고. 저희 빨리 입장하겠습니다.
안녕.
안녕. 재밌게 보고 올게요.
우리 또 언제 보죠, 원스?
원스?
아, 내일 보겠다.
응, 산호.
아, 안녕. 내일 봐요.
안녕.
안녕. 뿅.